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시중은행에서 대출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 자칭 코로나 소상공인 대책본부장 유튜버 우빈아빠입니다. 코로나로 어려움을 겪는 자영업자분들에게 각종 금융정보와 대출정보를 전달하고 있는데요. 자, 오늘은 정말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끝낼 건데, 고신용자분들, 특히 나이스 신용점수 구백이십 점 이상이신 고신용자분들에게 당부드릴 말씀이 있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자, 지난주부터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중저신용 소상공인을 대상으로 한 희망플러스 대출 특례 보증이 한도가 천만 원에서 이천만 원으로 증액됐고, 손실보전금을 받으신 분들에게까지 대출 대상이 확대되었습니다. 비록 대출기간 오 년 중에 첫 해 연도만 일 퍼센트대 초저금리이지만 대출금리가 현재 예금금리보다 낮은 일 퍼센트대이고 신청 조건이 까다롭지 않다 보니 일주일 만에 벌써 많은 분들이 접수를 하고 계십니다. 이미 대출을 받으신 분들도 계시고요. 그런데 이게 중저신용 소상공인 분들을 대상으로 하다 보니 신용점수가 구백이십 점이 넘는 고신용자분들, 이분들이 오히려 아무런 혜택도 받지 못하고, 어, 역차별 논란까지 나오고 있으며, 그러면서 소상공인 분들이 많이 가입하고 계신 인터넷 카페를 보면 신용점수 낮추는 법이라는 글들이 인기를 끌고 있는 것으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대출을 일부러 연체시키거나 현금 서비스나 카드론 같은 좋지 않은 대출을 일부러 받아서 신용점수를 조금 깎으시려는 고신용자 분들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제 영상을 보고 계시는 우리 구독자분들, 특히 고신용자분들, 이렇게 신용점수를 일부러 떨어뜨리지는 마세요. 진짜 하지 마세요. 제가 예전에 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 저신용자 직접 대출이 혹시 점수가 몇 점 모자라면 중저신용에 해당하는 분들은 정말 급하시면 잠깐 점수를 낮춰서 이 대출을, 어, 받으시라고 방송을 한 바 있습니다. 저신용자 분들에게는 그렇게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고신용자는 아니에요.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어, 고신용자 분들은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이 고신용이, 어, 여러분들의 재산이고요. 중신용자 분들이 점수가 살짝 낮아졌다 올라가는 것과 고신용자 분들이 점수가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가는 것은, 어, 많은 차이가 있습니다. 훨씬 어렵습니다. 어, 그래서 어, 절대 하시지 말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야, 그러면은 우빈 아빠 네가 정말 내가 급해서 이렇게라도 점수를 좀 떨어뜨려서 대출을 받으려고 하는 건데 너 무슨 대책이나 있고서 그런 얘기를 하는 거냐 어, 라고 말씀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죠? 자, 방법이 없으면 제가 이렇게 또 자신 있게 말씀을 못 드렸겠죠. 어, 이거 진짜 알짜 정보, 아무도 모르는 정보, 언론에도 나오지 않은 고급 정보인데, 이 대목에서 여러분들은 우빈아빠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어, 해주셔야 됩니다. 자, 오늘 제가 되게 까부는데 농담이고요. 어, 정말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팔월 중으로 이번 팔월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팔월, 내년 팔월 아니고 올해 팔월부터 한 중순쯤 될 것 같아요. 나이스 구백이십 점인 고신용자 분들을 대상으로 새로운 대출 상품이 나오거나 혹은 기존의 희망대출 플러스 고신용 신용대출 있잖아요. 은행에서 하는 거. 이 상품이 업그레이드 되어서 당장 팔월부터 새로 신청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아직 저도 정확한 날짜와 상품 내용은 말씀드리지 못하는데요. 어, 이거 지금 인터넷 찾아도 안 나옵니다. 곧 조만간 여러분들이 언론 보도를 통해 접하실 수 있으실 내용이고요. 어, 아쉬우니까 살짝 스포일러를 공개하면 현재 중저신용 희망대출 플러스보다 대출 한도가 더 높습니다. 언론에서 발표가 나면 아, 이게 우빈아빠가 그때 예고했던 그 내용이구나 이렇게 생각하시고, 내가 정말 프리미엄 소상공인 방송을 구독하고 있었던 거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진짜 까부는데 어, 정확한 발표가 나면 제가 추가적으로 상세히 영상을 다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서 끝이고요. 오늘 내용을 게시글로 올려드릴까 하다가 요새 영상도 잘 못 찍고 영상 하나 그냥 날로 먹으려고 이렇게 비오는 주말에 찍고 있습니다. 저는 영상을 날로 먹었지만 팔월이 되면 제가 오늘 예고 드린 대출 내용 여러분들 중에 도움이 되는 분들이 분명히 계실 거라 확신하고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비가 오는 주말인데요. 여러분들 늘 건강 챙기시고 희망 잃지 않는 여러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